네, 안녕하세요. 슈퍼땅콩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집에 잔디 깎았어요. <laughs> 잔디 깎으니까 땀도 많이 나고, 이제 팔이 좀 아프네요. <laughs> 오늘은 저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내가 좋은 습관을 너무 많이 갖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여러분들은 좋은 습관이 많으세요? 이건 좀 버리고 싶은 그런 습관이 좀 있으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내 삶에, 내 인생에 좋은 습관을 형성하고 또 좋은 습관을 갖게 할 수 있는 그 7단계 방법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좋은 습관은 왜 필요하냐면 이 좋은 습관 하나로 인해서 인생이 완전 달라질 수도 있고요. 이 좋은 습관 하나로 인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런데 내가 마음 먹고 이런 습관을 갖기를 원하는데 참 그게 쉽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운동할 거야. 나는 하루에 한 끼 정도는 몸에 좋은 과일과 샐러드를 먹을 거야. 밀가루 음식을 좀 피하고 싶어. 좀 영어 회화를 좀 더 열심히 공부해보고 싶어. 아무튼 여러분들이 원하는 좀 습관들이 있을 거예요. 매일매일 뭔가를 하고 싶은 그런 것들 있잖아요. 무언가를 내가 매일매일 조금씩 해 나갔을 때 와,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겠죠. 그런데 그게 쉽나요? 쉽지 않아요. 매일매일 뭔가를 하고 싶은 거. 나쁜 거는 사실 매일매일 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죠? 매일매일 게임하기, 매일매일 아이스크림 먹기, 매일매일 뭐 하기. 사실 안 좋은 거. 그러니까 내 삶에 안 좋은 습관들은 사실 매일매일 할 수 있거든요. 매일매일 티비 본다든지 그냥 뭐 한다든지 뭐 한다든지 사실 매일매일 그거 하고 싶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내 삶에 도움이 안 되니까 자꾸 그런 습관을 버리고 좋은 습관을 이제 가지려고 노력을 하는데 안 되니까. 오늘은 좀 좋은, 그런 팁을 여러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좋은 습관이 좀 생기면 뭐가 있냐면요. 기대가 생겨요. 기대. 나는 이런 사람이니까 내가 뭔가 이거 했을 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야. 성공할 수 있을 거야. 그 프로젝트 잘 해낼 수 있을 거야. 그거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뭔가 그 긍정적인 기대가 생기게 되어서 굉장히 긍정적인 일의 결과를 예상함으로써 미래의 상당 부분을 내가 스스로가 만들어갈 수 있대요. 자신감이 생긴다는 거죠. 내 삶을 내가 스스로 만들어 나갈 수 있다는 자신감이 뿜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불행히도 부정적인 예상이나 나는 이거 좀 안 될 거야. 내가 그거 할 수 있을까? 내가 아침에 일찍 일어날 수 있을까? 난 먹는 게 너무 좋은데, 내가 그걸 그렇게 먹을 수 있을까? 이런 부정적인 예상 또한 자기 암시 효과를 나타내는데요. 일이 잘 안 되리라고 예상하면 나의 태도와 행동에 그 부정적인 태도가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 내가 어떤 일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는지 그 부정적인 예상과 그 부정적인 태도들이 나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부정적인 태도는 여러분이 예상하는 부정적인 결과가 일어날 가능성을 높이는 거죠. 나 그거 안 될 것 같아. 나 그거 못할 것 같아. 네, 그 부정적인 예상에 적중하게 된다는 거죠. 이런 과정을 충분히 자주 반복하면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태도를 이제 가지게 되는데 이게 결국 사고방식, 습관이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 주위에 그런 분들 보셨을 거예요. 어떤 이슈가 딱 있어요. 어떤 그 문제가 딱 주어졌어요. 그럼 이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이슈든 이걸 부정적으로 해석하고 부정적으로 결과를 예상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요. 여러분 어떤 에너지가 더 좋으세요? 조금 힘들고 어렵더라도 그래, 우리가 하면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아. 좋은 방법이 나타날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좋을 것 같아요. 야, 현실적으로 그게 돼? 야, 우리 팀에선 그게 안 된다고. 그게 말이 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하고 어떤 에너지가 여러분 더 좋으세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더 성공할 수 있을까요? 모든 영화나 드라마 봐도 현실적으로는 안 되지만 되게 하잖아요. 뭐가요? 긍정적인 생각과 그 사고방식, 그 습관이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 버린다고요. 우리도 그런 긍정적인 습관을 갖게 되면 좀 일이 잘 풀릴 것 같지 않으세요? 네. 그리고 그런 부정적인 시각이나 그런 부정적인 말하는 사람들 진짜 있어요. 습관적으로 하는 사람들 있어요. 저는 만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네. 어쩔 수 없이 같은 테두리 안에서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라면 되도록이면 조금 말하는 대화의 시간이나 접촉하는 시간을 조금 줄이시는 게 여러분들이 성공하고 더 성장하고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되면 됐지, 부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분들하고는 같이 안 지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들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뺏기잖아요. 네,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laughs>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내가 좋은 습관을 가질 수 있는 방법, 7단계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오늘은요, 100만 불짜리 습관이라는 책과 함께 하는데요. 이거 책 제가 김세 작가분 통해서 알게 되어서 너무너무 좋은 책이라고 해서 이거 사서 읽으려고 했는데 저희 남편이 이미 이 책을 사놨더라고요, 집에. 그래서 제가 몇 개월 전에 이 책을 읽었었는데 2번 정도 읽고 막 표시 많이 하고 정말 밑줄 많이 긋고 그리고 이제 새로 읽었는데 이 습관에 대해서 제가 조금 정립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도 가르쳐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열었어요. 잘했죠? <laughs> 자, 1단계입니다. 자, 정신 차리고. <clears throat> 자, 1단계 결심하라. 항상 특정 방식으로 행동한다고 단단히 결심을 하라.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운동을 하겠다는 결심을 하면 그 시간에 자명종 시계가 울리도록 하라. 시계가 울리면 즉시 일어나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운동을 시작하라. 새 습관을 만드는데 가장 첫 번째로 중요한 게 일단 결심하라는 거예요. 아, 이거 해야 되겠다. 이거 해야 되겠다. 이거 해야 되겠다고 결심하고 그걸 할 수 있도록 일단 행동하는 것. 이게 1단계 결심하라. 2단계 예외를 인정하지 말라. 예외를 인정하지 말라. 새 습관의 형성기에 예외를 인정하지 말라. 핑계를 만들지 말고 합리화하지 말아라. 의무를 저버리지 말아라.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기로 결심하면 자동적인 습관이 벨 때까지 6시에 일어나는 연습을 반복하라는 거죠. 6시에 일어나서 운동하기로 마음을 먹었어. 그런데 우리 이제 하다 보면 핑계가 생기니까 작심삼일이 되는 거잖아요. 나 어제 너무 늦게까지 일해서 너무 피곤해서 아침 6시에 못 일어나겠어. 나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사람들하고 스터디 하기로 해가지고 나 내일 아침에 일찍 나가야 돼서 운동할 시간이 없어. 운동하면 내가 준비하고 나갈 시간이 없어. 이런 식으로라도 뭔가 핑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찌됐든 내가 이 습관을 만들어 보겠다고 결심을 했기 때문에 조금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일어나는 거죠. 조금 피곤해도 평소보다 한두 시간 좀 덜 자더라도 일어나서 운동을 해보는 거죠. 아침에 좀 바쁘더라도 그러면 조금 더 내가 부지런하게 준비하면 할 수 있으니까 네, 예외를 두지 말라는 거죠. 이 습관이 내가 몸에 벨 때까지. 그런데 언제까지 그럼 그렇게 해야 됩니까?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 개인적으로 저는 21일 법칙을 굉장히 제 삶 속에서 적용을 많이 하거든요. 21일 법칙. 몸의 세포가 한 번 생성이 되고 죽는 기간이 21일이래요. 그런데 세포는 내 주인의 행동 패턴을 너무너무 잘 기억한다는 거죠. 내 주인은 8시가 넘어야 겨우 일어나는 주인이야. 아이, 아침 6시에 절대 못 일어나. 라고 내 세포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내가 이제 그것을 극복하고 6시에 일어나려고 노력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21일, 나를 기억하는 그 세포가 내 몸에서 사라질 때까지 그 기간 21일 동안만큼은 예외를 인정하지 말고 핑계를 대지 말고 내 몸이, 내 세포가 이제 내 주인은 6시에 일어나는 주인이야. 6시에 일어나서 몸을 위해서 운동을 하는 주인이지 라는 것을 기억하는 세포가 나를 기억할 수 있도록 최소한 여러분들이 그 습관을 몸에 배기 하기 위해서는 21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최소. 최소. 그래야 그게 이제 습관으로 되는, 이제 정말 접어들기 시작하는 거죠. 내 몸이 기억하는 습관. 네. 아시겠죠? 좀 힘들어도 우리 참고 21일 정도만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습관, 좋은 습관을 갖고 싶은 게 있다면. 자, 3단계. 다른 사람에게 말하라. 특정한 행동 습관을 익히는 중이라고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는 거죠. 결심을 밀고 나가는 당신을 지켜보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할 때 당신은 놀랄 만큼 굳은 결심으로 원칙을 지켜나가게 된다. 이것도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다른 사람에게 말하라. 나 요즘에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있잖아. 몸이 되게 가볍고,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사람들한테 자꾸 얘기할 때, 일주일 후에 이제 그런 얘기를 했던 사람이 다시 한번 저한테 이제 물어볼 수도 있는 거죠. 요즘에 운동하니까 어때? 지금도 운동하고 있어? 이런 거 저는 진짜 많이 효과 봤거든요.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으로. 혹시라도 다른 사람들한테 알렸는데 내가 혹시라도 그걸 좀 게을리하고 있거나 그거에 대한 좀 관심이 좀 줄어들었을 때 타인의 그런 얘기를 듣고 다시 한번 동기부여가 돼서 열심히 하게 된 경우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언가를 정말 습관적으로 하고 싶다면, 무언가를 이루고 싶다면 다른 사람에게 꼭 말하세요. 내 죽음을 알리지 말라 하지 마시고 나를 알려라. <laughs> 나를 따르라. 여러분들을 알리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4단계 새로운 자신을 시각화하라. 마음의 눈으로 특정한 방식으로 행동하는 자신을 보아라. 새 습관을 이미 익힌 당신의 모습을 더 자주 시각화하고 상상하라. 새 습관은 더 자주 시각화할수록 더 빨리 무의식 속으로 들어가고 자동적인 버릇이 된다. 이게 너무 중요한 게, 내가 운동하고 있는 모습을 내가 자꾸 시각화하고 내가 자꾸 상상하는 거예요. 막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 모습, 운동을 열심히 해서 피부가 좋아진 모습, 건강해진 모습, 근육이 생기는 모습, 이런 내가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잘 되고 건강해져 있는 나를 자꾸 상상하는 거죠. 내가 자꾸 평소에도 시각화하고 상상하면 그게 이제 내 내면의 무의식에 깊이 이제 파고들면서 그런 모습이 나인 것처럼 나의 뇌도, 그래서 나의 행동도 자연스럽게 그렇게 만들어져 가는 거죠. 자꾸 여러분들의 모습을 시각화하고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새롭게 익히고 있는 그 습관에 대해서, 그 습관을 잘 행동하고 있는 나를 상상하는 거예요.
자, 5단계입니다. 확언하라. 스스로 반복해서 확언하라. 습관을 형성하는 속도를 높여줄 것이다. 예를 들어 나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 일을 시작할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자기 전에 이 말을 반복하라. 대부분의 경우 시계가 울리기 전에 저절로 깨기 때문에 곧 자명종 시계가 필요 없어질 것이다. 와우. 와우, 와우. 그렇죠. 확언하는 것. 확언하는 것 너무너무 이제, 네, 중요합니다. 나는 그래, 아침 6시에 일어나서 공부하는 사람이야. 아, 난 아침 6시에 일어나서 공부해야지. 나 아침 6시에 일어나서 운동해야지. 자꾸 확언을 하면 내 내면이 그렇게 이제 행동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거죠. 네. 너무너무 훌륭하죠? 자꾸 여러분들 확언하세요. 확언이 생활 속에 진짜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말이 씨가 된다는 게 있잖아요. 말이 씨가 된다는 것. 네. 결국 내가 확언하는 그 말이 자꾸 나에게 씨가 되어서 이게 새싹이 나고 새싹에서 이파리가 나고 이파리에서 열매가 나고 열매를 내가 맛있게 따먹을 수 있는 그 날이 온다니까요. 네, 여러분들 꼭 확언하시기 바랍니다. 6단계 굳은 결심으로 밀어붙여라. 결심한 일을 하지 않으면 불편함을 느낄 정도로 새 습관이 자동적이고 쉬운 일이 될 때까지 계속 연습하라. 마지막 7단계. 이 7단계가 진짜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장 자신에게 보상하라. 자기 자신에게 보상하라. 7단계입니다. 가장 중요한 일은 새 습관을 익히는 자신을 잘 대우해 주는 거래요. 잘 대우해 주는 것. 스스로에게 보상을 할 때마다 행동을 재확인하고 내가 강화하게 되죠. 무의식 속에서 보상의 즐거움을 만끽하는 거죠. 행동이나 결심의 성과로 얻는 긍정적인 결과에 대해서 강한 애착을 보이게 된다는 겁니다. 아침 6시에 일어나서 내가 운동을 정말 잘하고 있다면 정말 더 운동을 잘할 수 있는 나만의 좀 멋진 운동복을 선물해 본다든지, 건강하게 이렇게 워킹을 잘할 수 있는 아주 예쁘고 건강한 워킹화를 나에게 선물해 준다든지, 열심히 운동한 나에게 주말에는 아주 맛있는 건강한 음식을 나에게 선물해 준다든지, 이런 나에 대한 대우를 잘해주세요. 새 습관을 익히고 있다면 여러분들에게도 반드시 보상이 필요합니다. 네. 이거 아이들에게도 진짜 효과적이잖아요. 저는 이렇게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습관을 길들이게 하기 위해서 최소한 21일 작정, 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요. 여기에 반드시 이 보상의 효과를 투입하고요.
네, 확언, 스스로 확언하기 어려운 아이들은 엄마 아빠가 대신해서 확언해 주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아이들도 뭐 잘했을 때 스티커 붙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냥 뭐 어떤 좋은 일을 했을 때, 어떤 뭐 칭찬받은 일을 했을 때 전 이게 뭐 하기도 하지만 저는 이런 습관을 아이에게 만들어주고 싶을 때 이 사과나무에 21개의 사과를 그려놓고요. 최소한 21일 동안 이 똑같은 일을 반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요. 이게 끝났을 때 가장 원하는 것을 받을 수 있도록 선물을 약속하고요. 여기에 계속해서 하루하루 매일매일 잘할 때, 네, 저는 아이들에게 확언을 해줍니다. 확언을 해주죠. 그리고 아빠가 돌아왔을 때는 일기를 잘 쓰는 우리 아이, 뭐 하는 아이, 오늘도 잘했다는 아이, 이거를 이제 아이들에게 말해주는 거죠. 제3자에게. 이렇게 하면 진짜 습관이 길들여집니다. 너무 놀랍게도 아이들은 더 빠르더라고요. 습관 만드는데. 대신에 여러분, 이 7단계, 자, 한 번 더 제가 조금 정리해 드릴까요? 1단계 결심하라. 2단계 21일 동안 예외를 인정하지 말라. 핑계대지 말라는 거죠. 3단계 다른 사람에게 나 이거 하고 있어 라고 말하라. 4단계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나의 모습을 시각화하고 상상하라. 5단계 나는 이런 사람이라고 확언하라. 6단계 굳은 결심으로 밀어붙여라. 7단계 이렇게 열심히 한 나에게 보상해 주어라. 자, 이런 7단계의 새로운 습관을 익히는 방법이 너무너무 중요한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서둘지 말라는 거예요. 서둘지 말라. 이런 좋은 습관과 이런 행동 패턴이 나에게 정말 도움이 되고 내가 잘 성장하고 발전하고 내가 정말 뭔가를 성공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 라고 해서 좋은 습관을 한꺼번에 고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지요. 의욕적으로. 그렇지만 한꺼번에 하시는 거는 이건 조금 효율적이지 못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나에게 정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습관일 것 같아. 이게 지금 나에게 가장 중요한 습관으로 자리 잡아야 될 것 같은 그 한 가지를 정해서 그 습관을 만드는데 집중하시는 거죠. 그 습관을 만드는데. 그래서 한꺼번에 바꾸려 하지 마시고, 네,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습관이라는 게 진짜 얼마나 중요하냐면 습관은 스스로 죽지 않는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습관은 스스로 죽지 않는다. 와우. 어렸을 때 그 자전거 배우면 아주 어렸을 때 자전거 타봤는데 성인이 되어서 자전거를 타보려고 할 때 이게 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어때요? 조금 이렇게 연습하면 금방 또 자전거 타잖아요. 정말 오랫동안 자전거 타보지 않았어도 그 습관이 몸에 배어 있다는 거죠. 네. 습관은 스스로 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 몸에, 내 삶에 좋은 습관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나쁜 습관이 있으면 그게 진짜 고쳐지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죠. 3살 버릇 80까지 간다고 하잖아요. 그게 이제 결국 습관을 말하는 건데 어렸을 때부터 갖는 이 습관이 매우 매우 중요한데 그래도 이제 성인이 되었을 때도 옛날 버릇 그냥 그대로 할 수 없잖아요. 내 인생인데, 나 내 인생 바꿔야 되는데, 나 성공해야 되는데, 나 돈 벌고 정말 더 멋있는 사람 되어야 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나쁜 습관 가지고 여러분 살면 안 되잖아요. 그 습관을, 나쁜 습관을 정말 정반대로 좋은 습관으로만 고쳐도 삶이 엄청나게 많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건데 바꿔야죠. 어렵다면 노력해야 되겠죠. 그렇다고 습관이 안 바뀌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충분히 이런 7단계 법칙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내가 정말 길들이고 싶은 그 습관이 있다면 충분히 여러분들 습관을 만들 수 있고 또 습관은 바꿀 수 있습니다. 꼭 여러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그 습관 반드시 여러분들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같이 만들어요. 우리 같이 만들어요. 우리 같이 성장하는 방송이니까요. 함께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유용하셨다면, 네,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네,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 저 따르릉 TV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고 함께 그래서 부자가 되는 그런 내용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구독자, 오늘로 구독자가 제가 이제 1030명이 넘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시청 시간도 도달해서 지금 구글에서 광고, 붙이기 위한 그 심사 지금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제 정말 며칠 있으면 이제 제 영상에도 광고가 붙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번거롭더라도 스킵 버튼 누르지 마시고요. 5초, 10초 조금 더 투자해서 영상 보시면 저처럼 이렇게 유튜브 방송하고 있는 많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사실 이렇게 구독자가 1000명이 수 있다는 게 참 너무 기쁘고 너무 신나더라고요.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따르릉 TV 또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좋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따르릉 TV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고맙습니다.